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이제 경선 과정이 우리가 사실 공정했다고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예. 예.
왜냐하면 단일화 이슈를 가지고 사실 김문수 후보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한덕수 후보로 교체하려고 한 게 친윤 그 지도부의 생각 아니었습니까? 그 국민들 다 아는 얘기고 그 가운데 공정하지 않은 경선 때문에 사실 한동훈 후보로서는 피해를 본 측면도 있어요. 그런데 한동훈 후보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돕고 있고 다만 홍준표, 한덕수, 유승민 후보는 경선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이런 분들이 지금 돕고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너무 한동훈 후보에 대해서만 너무 그렇게 가혹한 잣대를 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한동훈 후보는 우리 당을 계엄정당이라는 오명으로부터 지켜준 분이에요.
네.
그리고 우리가 올바른 가치를 추구한 세력이기 때문에 사실 당으로서는 귀한 분입니다. 근데 너무 그렇게 밉다고 그렇게 함부로 말씀하시는 거는 저는 우리 당의 미래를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다.
아하. 아.
우리가 어떤 결과가 대선에서 나오든 우리 당은 재건을 해야 됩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당이 갖고 있는 가치 그리고 보수의 진정한 가치를 한동훈 후보가 지켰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당원들이 점점 공감을 해가는 과정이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해요.
음.